제가 말만 하면 분위기가 왜 딱딱해지죠? 혹시 나도 모르게 가르치는 말투를 쓰고 있을지 모릅니다. 점검해 보세요. 첫째, 단정형 말투. 그건 이게 맞아. 정답만 던지는 느낌이죠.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쌍방향 소통이 가능해집니다. 둘째, 훈계형 말투. 내가 말했잖아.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돼. 내 경험에선 이렇게 해보니까 효과가 있었어. 이렇게 조언은 부드럽게 경험담으로 전해주세요. 셋째, 전문 용어 과다. 이건 인지 부조화 현상 때문에 그래. 이런 어려운 말을 너무 많이 넣으면 상대가 벽을 느끼게 되겠죠. 쉽게 말하면 마음과 행동이 안 맞아서 불편해진 거야. 이렇게 쉬운 말로 풀어주면 공감대가 형성이 됩니다. 셋째, 과잉 비교형. 내가 만난 사람들은 다 이렇게 했어. 상대를 무시하는 뉘앙스죠. 내 상황에서는 어떤 방법이 나을까? 이렇게 상대방 중심으로 바꿔주면 대화가 살아납니다. 다섯째, 끊어 말하기. 아, 그러니까 어, 그게 아니고 그런데 말이야. 답답하고 권위적인 느낌이죠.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것이야. 이렇게 말끝을 정리해주면 신뢰가 생깁니다. 말투는 습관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만 고쳐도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저장해 두시고 여러분들의 말투 점검해 보세요.